숑이네 책방.
숑이네 책방.
숑이네 책방! 안녕하세요. 숑이네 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부엉이군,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크리스천 맥케이 하이디커 작가님의 어린 여우를 위한 무서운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요즘 어린이 베스트셀러 리스트에 올라온 책이더라고요. 이 책은 정말 두꺼운 책인데요. 읽는데 일주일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그래도 마지막으로 갈수록 흥미진진해져서 재미있게 읽은 책입니다. 그럼 바로 책 소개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책은 왠지 무서울 것 같아요. 책 제목도 그렇고 그림들도 으시시하던데 그럼 바로 들어볼까요?
이 책에서는 일곱 마리 어린 여우들이 등장해요. 사슴뿔숲 가장자리 여우굴에 사는 새끼 여우네 집 주변에 추운 가을이 시작되는데요. 안개가 자욱한 어느 날 밤 첫째 새끼 여우가 말해요. 재미있는 이야기 해줘요. 무서운 이야기로요. 넷째 새끼 여우 역시 깡충거리며 말해요. 엄마는 새끼 여우들의 잠자리를 준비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 생각하다가 몹시 심각한 표정으로 잠시 새끼들을 보다가 말을 하죠.
약속해. 오늘 밤 무슨 일이 있어도 습지 동굴에는 가지 않겠다고 말이야.
습지동굴이 뭔데요? 첫째가 물어보죠.
늙은 이야기꾼이 사는 곳이란다. 거기 가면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듣게 돼. 너무 무서워서 꼬리가 하얘지지.
라고 말하면서 새끼들에게 절대 위험한 습지동굴은 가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는데요. 과연 여러분, 새끼 여우들은 엄마 말을 잘 들을까요? 엄마가 절대 가지 말라고 했는데 습지동굴에 안 갈까요? 항상 책이나 영화를 보면 하지 말라고 하면 꼭 반대로 하죠. 그래야 이야기가 되니깐 그런 거겠죠? 하지만 실제로는 부모님들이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건 안 해야 하는 거 다들 알고 있죠? 그럼 계속 이야기해 볼게요. 일곱 마리 새끼 여우들은 엄마의 코 고는 소리가 나직이 들려오자 살금살금 굴을 빠져나와 어둠 속을 달리기 시작해요. 통나무를 넘어 바위를 돌아 개울을 건너 풀숲을 지나 사슴뿔 숲 깊은 곳으로 습지동굴 입구를 향해 뛰어갑니다. 드디어 입구 앞에 도착한 일곱 마리 새끼 여우는 이야기꾼을 찾기 위해 냄새를 킁킁 맡으며 어둠 속을 들여다보았지요. 그 순간 누가 내 잠을 방해하지? 흠, 겁쟁이 꼬마들이로군. 이야기꾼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한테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까요? 음, 부탁이에요. 첫째 여우가 말했지요.
이야기꾼은 끙끙거리며 너무 어려, 젖니 빠지면 그때 다시 와라 라고 날카롭게 대답하지만 새끼 여우들은 꼼짝도 하지 않고 다시 한번 목청을 가다듬고 부탁을 하죠. 정말로 자신이 있느냐? 이야기꾼이 물었죠. 그러면서 이야기꾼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무서운 이야기는 두 가지 면을 갖고 있다. 달의 밝은 면과 어두운, 첨, 어두운 면처럼 말이지. 너희가 끝까지 들을 만큼 용감하고 슬기롭다면 그 이야기는 세상의 좋은 모습을 밝혀줄 거야. 너희를 바른 길로 인도해주고 너희가 살아남을 수 있게 도와주겠지. 하지만 말이야, 너희가 귀 기울여 듣지 않는다면, 무서워서 끝까지 듣지 않고 꽁무니를 뺀다면 이야기의 어둠이 모든 희망을 집어삼킬 수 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너희는 두 번 다시 굴 밖으로 나오지 못할, 못할 거야. 엄마의 곁을 떠나지도 못하고 영원히 전내를 풍기며 삶을 허비하게 되겠지. 자, 어떠냐? 그래도 무서운 이야기가 듣고 싶으냐? 그렇다면 이리 들어와라. 라며 의미심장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곱 마리 새끼 여우들은 침을 꼴깍 삼키며 고개를 끄덕이면서 이야기꾼을 따라 습지 동굴로 들어갑니다. 그 후 이야기꾼은 일곱 마리 새끼 여우에게 여덟 가지 무서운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올빼미 형, 이야기 목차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여덟 가지 이야기 속에 미아와 율리라는 두 마리의 어린 여우가 등장하게 되는데, 미아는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이 변해 홀로 남은 여우고, 율리는 세 다리만 있는 장애를 가지고, 있, 가지고 태어난 어린 여우예요. 여덟 가지 이야기에 이 두 마리 여우는 서로 번갈아 나오면서 등골이 오싹해지면서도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펼쳐지고 있어 읽고 있는 내내 긴장을 놓칠 수 없었던 책인데요. 과연 일곱 마리 새끼 여우 중 누가 끝까지 남게 될까요? 몇 마리나 끝까지 남게 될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꼭 읽어보세요. 귀신은 안 나오지만 스릴 만점인 책이랍니다.
네, 부엉이군의 오싹오싹한 책 소개 잘 들었습니다. 늘 부엉이군의 책 소개를 듣다 보면 책 내용이 궁금해져 당장 책을 읽고 싶어지게 되는데요. 오늘 소개해 주신 책은 특히 더 궁금해서 우리 친구들이 많이들 읽어볼 것 같아요. 과연 일곱 마리 새끼 여우 중 누가 끝까지 남게 될까요? 책을 읽는 내내 뒷이야기가 궁금해 쉽게 책장을 덮지 못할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저는 이 책 어린 여우를 위한 무서운 이야기는 부모님들도 꼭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책은 어른들의 시각으로 읽다 보면 사회에서 일어나는 각종 강력범죄나 학교, 학교폭력 및 가정폭력, 따돌림, 아동학대 등등 무서운 이야기 속에만 있을 법한 일들이 금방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세상에 엄연히 존재하는 실화가 실체가 없는 귀신 이야기보다 훨씬 더 무섭고 끔찍하다는 걸 우리 어른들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책을 통해 자연스럽게 무서운 이야기가 존재하는 것을 아이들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러면서 무서운 현실에 직면한 어린 여우들이 극복하며 성장하는 모습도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해 본다면 책 속에서 많은 걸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부모님들께도 추천해 드리는 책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숑이네 책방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안녕!
여러분 모두 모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